네, 반갑습니다. 일단 차트가 어제 말씀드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반등하는 모양이 좀 약간 상방 ABC가 뜨면서 좀 악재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뚫었어야 됐었는데 어제는 보고 있는 관점 자체가 약간 이런 형태로 상승을 보고 있었는데 결국에 못 뚫었다. 여기를 여기서 진작 뚫었어야 되는데 못 뚫고 내려오는 거는 내가 아직 뚫을 생각이 없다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가 아직까지는 상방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이 하방 ABC가 있고 이 하방 ABC를 기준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ABC A 저점 구간 체크를 하고 여기서 내려오는 파동도 A 파동이 플랫으로 나왔고요. 상방 ABC가 나온 이후에 여기서 카운팅 했을 때 5개 파동으로 내려왔습니다. 5개로 내려왔고 이 구간에서도 약간 캔들이 비비는 모습이 보이죠. 아까 이런 형태가 되면은 일단 여기서 파동 카운팅의 마무리가 나올 법하다. A, B, C, D, E가 됐구나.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당장 그래도 아직까지는 1분봉에 21선도 못 뚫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비비는 거는 언젠가 뚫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바닥에 거래량도 생기고 있고, 다만 저는 이 구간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좀 확인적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재차 이런 구간에 올라타는 형태가 나와주면 그때 매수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매매적인 얘기고, 당장 내려오는 ABC가 일단 컨펌이 됐다라는 관점입니다. ABC가 컨펌이 되면 이 C 저점이 어찌됐건 이 A 저점을 지키는 구간이 되겠죠. 되겠고 올라온 파동 382 구간 좀 되겠죠. 382 구간 좀 되는 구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자리 이 지금 체크해 놓은 이 구간이 결국 이 파동이 어떤 복합 지그재그로 빠지지 않기 위한 생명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만 지키면 상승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볼 수 있다는 거고, 당장 봤을 때 내려오는 ABC가 나오고 고점을 뚫었죠. 뚫었는데 이 비율, 올라간 비율 2.236이면은 최대 우리가 0.618 구간까지는 조정을 좀 건강한 조정으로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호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추가적으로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이런 피보나치나 또 1시간 봉이나 이런 구간에서 보면 또 확률이 올라오고 있죠. 이런 것들이 겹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피보나치와 이 피보나치도 그렇고 하방 ABC A 저점과 이평선도 마찬가지로 모든 약간 차트적인 요소들이 약간 하나를 보고 있지 않나. 이 자리가 약간 하나로 좀 수렴되는 어떤 중요한 자리라고 보여지고 이 자리를 통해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단기간 파동 자체도 이 구간 근처에 있기도 하고 등 나와주는 거 좀 기대해 볼 만한데, 다만은 저는 아직 관점이 이런 관점도 있어요. 옆으로 좀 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 이 구간에서 상방 ABC가 만들어졌으니까 얘가 다시 빠지는 형태가 여기서 복합 지그재그로 빠져도 이런 구간에서 수렴을 계속 만들지 않을까. 왜냐면 4시간 봉에서 이미 121선을 터치를 했단 말이죠. 터치했는데 현재 어떻게 보면 두 번 터치했습니다. 일단 이 121선 터치했다는 거는 이 조만간 이제 224일선을 만나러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저는 드는 생각은 당장 얘가 이런 형태로 가격 조정으로 빠진다기보다 뭔가 옆으로 기면서 224일선을 만나고 추가적인 상승, 마지막 피날레 상승이 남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상승은 아마 이 파동에 대한 1대1 파동이 되겠죠. 뭐 임펄스 보시는 분들은 뭐 이런 형태로 상승 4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겠고, 일단 수렴 뭐 그리는 것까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넥라인을 깬다 해서 저기 224일선을 한 번에 만나러 간다라고 말을 못할 것 같고, 이 자리에서 또 횡보하지 않을까. 어디랑 비슷하냐면 이런 구간처럼 가격으로 좀 작은 프레임이니까 1시간 봉에서 224일선처럼 가격으로 이 224일선 만나는 것보다는 기간으로 만나게 하는 어떤 조정이 만들어주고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관점이 있어가지고, 굳이 여기 상승을 안 한다면, 안 하고 다시 내려온다면 옆으로 기겠다라는 생각 좀 할 것 같습니다.